네, 비트를 뽑아낸 자리에 이렇게 음, 어린 비트를 옆에서 솎아낸 비트를 이렇게 꽂아 놨습니다. 일주일 정도 지난 모습인데요. 이렇게 또 생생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트를 뽑아냈다고 그래서 그걸 어떻게 활용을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뽑아낸 비트를 샐러드를 해서 드시는 겁니다. 네, 샐러드 맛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이렇게 음, 솎아낸 모종을, 비트를 그냥 옆에 틈 있는 곳에다가 갖다 꽂으세요. 얘들은 잘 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갖다 꽂으세요. 그러면 또 하나의 비트가 생산이 됩니다. 조금 시기적으로 대부분이 어린 거를 뽑아내기 때문에 조금 늦을 수는 있어도 뭐 수확하는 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